긴자 호메.
忍者方面。
忍者じゃないよ。
긴자.
忍者方面。
승천한다.
この先2キロ道なりです。
요즘 윙크 자주 하네. 윙크. 엄마 손 잡는 게 좋아. 강아지 같아. 야옹이야?
네.
내비게이션 때문에.
あんあんあん。とっても大好きドラえもん。夢のせた。
およそ1キロ先、料金所です。
はい。
귀여워.
山を僕たちは。
이야, 야, 멋있다.
本当だ。
차에서 내리마. 꾸불꾸불. 하나 시원한 거르도 샤워.
これ。
알았죠? 이거 두 개 살까? 계란도 사야지. 가자.
暑い。
응, 아침이네.
じゃあ、ゆって、いいんだよ。
안 신어? <laughs> 손 닦아야 돼, 손.
손부터 닦아야
응, 토일에 고치다요. 맞을걸, 아마? 응, 화장실 여기 있다.
ねえ、見ないで。
알았어, 알았어. 네. 응? 여기가 지금 방인데 공간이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침실 있고 거실 쪽에는 일부는 타타미로 되어 있고 TV가 이쪽에도 하나 더 있어요. 여긴 그냥 옷장이네. 와, 이 소파.
寝る場所だからね、ミミちゃんが。
아, 거기서 잘 거야? 지난번 왔을 때는 산이 보이던 view였는데 살짝 아쉽다.
ヒヒ。
매미 소리 난다. 야. 어이.
冷たいね。
채워 넣어야지. 가볼까? 엄마 열어줘. 조심해. 하야. 우와. 気をつけてね.
산이 크네.
네. 산이, 네. 신났어, 어떡해. 신났어, 어떡해. 아래로 내려가자, 아래. 아래 폭포도 있다? 물소리 난다. 조심해, 너 그렇게 파닥파닥 너무 뛰지 마. 날아다니는구나. 얼마 만에 오는 건지.
이거 살아있나? 야, 죽었나?
왜 이렇게 커?
산깨? 야, 저거 살아있는지.
배가 있어?
표정이 무표정이. 진짜 다르다. 호텔 앞에 한국 음식점이 있는데 내일은 여기서 먹을까? 어쩔까? <laughs> 삼계탕도 있어요. 맛있겠다. 애들 것도 파네. 우와, 발 담그고 싶다. 조심해. リンゴとオレンジどっちが好き？
いつもオレンジ。
알았어.
だから4。
진짜 고생했어. 아이고.
ご飯も持ってきたの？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것만 한번 먹어봐.
ご飯と一緒に。
맛있지? 맛있어? 아니야? 스미코 먹을래? 자.
とろろお味ついておりますので、真ん中右側にあります。みちゃんさっき見たから大丈夫。これおマックだよ。
엄마? 아리가또. 아빠는? 두 개 있어.
음. 그냥 맛있다.
계란 맛있어. 뭐야?
소다요?
オレンジも。
음.
응. 이것도 여긴가? 모르겠지. 맛있네.
음.
포로로 스테이크.
음.
두 개네. 두 장 들었네.
음.
응. 고기도 먹어. 더 줄까?
아, 그럼 아빠 끊어줄게.
아지노 아지와. 돈나 아직까다.
멍해졌어. 응?
미미짱 엄청 멍해.
うん。すいません。お水がないんです。泡がブクブクしてるよ。
아?
じゃな。
저거 온천 그 연기 아니야? 헉, 맞는 것 같아.
진짜?
응. 원래 그 큐슈 쪽에 이런 거 많았거든?
음.
맞아, 맞아. 아닌가? 아니면 어떡하지? <laughs> 아님 말고. 뭘까 이게? 미미짱 잡아라. 미미짱 잡아라. <laughs> 으아, 잡아먹자. <laughs> 맛있겠다. <laughs> 엄청난 언덕이다.
ねえ、엄마がひよこだからね、ミミちゃんが、キツネだから食べるからよ。
엄마오? 야다.
タッチしたら食べる。
엄마 早いから。入っちゃダメって書いてある。おいで。
10년 태풍 영상이 지금까지 있어? 음.
들어갈 수 없나 봐. 여기 안 하나 보다, 여기.
え？
아, 들어가면 안 돼.
なんで？
몰라. 왜 안 되지?
ピンポン。
삐빵.
ピンポン。ピンポンピンポンピンポン。ピンポン。
츠바키 만나러 갈까?
아이고야, 힘들어. 엄마? 응. 아리가땅. 아, 어.
잠시만, 1분 말고.
깜짝이야. 어디서 뭔가 한국어가 들려. 뭐야? 웬일이야? 한국인 있어. 뭐지?
自分のネットで買える。안녕하세요。안녕하세요。 어떡해.
안 뜯어져?
응.
온천이 그렇게 좋았어?
응.
다 뜯었어. 見ていい？
ダメダメ怖い。触ってみる。これ押して触ってみる。
押してみようか。
強く。
一回押したら。 <laughs> 아니, 그렇게 도망갈 일이야?
マシだ。
무슨 춤이지? 그게 무슨 춤이지? 기다려봐.
응?
뜯어볼까나? <laughs> 이거잖아. 아, 해봐. <laughs>
오.
우와. 어머야, 세상에나.
우와.
하브라시.
見て、歯がいっぱい。
오. 이거를 열어가지고
これよ、これ、歯がない。
여기다가 이렇게 닫아야 돼. 해봐. 꾹꾹꾹 돼. 짜잔. 이게 가와이. 그 다음에는 여기다 이렇게 심어야 돼.
できた。
어, 잘했어, 잘했어. 우잉. 우잉.
完成。はい、チーズ。
昨日見て、あ、お気に入りになったんです。
そうです。
重いか。
重い。
はい。
あっちにおいで。
일로 와, 일로 와. おいで。
うん。
마스크 벗어도 돼, 차 안에서는.
그럼 한참 지났네. 뭐야, 턱에 내려.
턱에 내려. 어어어.
ティティティン、ティティティティン。この音してる。はい。あなたの私、仲良く遊びましょう。大きな栗の木の下で。
모자 썼어.
힘들어.
귀엽다. 응?
힘들어.
힘들어.
뭐가 힘들어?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左方向です。
오, 골목 이쁘다 여기.
およそ300メートル先、右方向です。
어머머머머. 야, 부딪히는 거 아니야? 어머, 어머! 야. 야, 야, 길 좀 보소. 어머머머. <laughs> 야, 이거 차가 다니는 길 맞냐? 어머. <laughs> 잠깐만.
うん、面白い。
텐장. 아, 여긴 기억나. 저기 그늘에다 세우자, 우리.
그늘 있어?
저기 안에. 今日暑いね. 여기 온천이랑 밥 먹는 데도 같이 있어. 미미짱. お腹空いてない？
先に温泉行きたい。
그래?
うん。
밥 먼저 먹는 게 아니라?
うん。
아빠가 밥 먼저 먹자는데?
温泉。
온천 먼저 가고 싶어?
うん。
여기야. 여기다 넣어줘.